네, 지금 제가 고린도전서 15장 24절을 읽어드렸고 제목은 신약에서 제시되고 있는 왕국의 개념이라고 정했습니다. 자, 이제 7단계로 다 제가 나누는데, 첫째는 구약의 선지서들의 예언한 바와 같이 다윗과 그의 씨에게 준 하늘의 왕국, 즉 지상 천년 통치의 왕국, 이것은 절대로 변할 수가 없어요. 신약으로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마태복음 3장 2절이나 4장 17절에 있는 대로, 자, 침례 요한도 회개하라 하나님의 왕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했고, 예수님께서 공생애 첫 메시지가 마태복음 4장 17절인 대로 회개하라 하나님의 왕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랬어요. 여기서 하나님의 왕국은 예수님께서 메시아 왕으로서 직접 통치하시는 지상 천년왕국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사무엘하 7장 8절에서 17절에 다윗을 통하여 약속됐죠. 다윗의 보좌를 약속하셨어요. 자, 그리고 스가랴서 12장 8절을 보죠. 그날에 주는 예루살렘의 거민들을 보호하리니 그날에는 그들 가운데 약한 자가 다윗같이 되겠고 다윗 집이 하나님같이 그들 앞에 선 주의 천사같이 되리라 그랬습니다. 이 지상에 왕국이 세워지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메시아 왕으로서 절대 군주로서 권력자로서 이 땅을 통치하시는 것이에요. 그리고 마리아를 통해서 계시됐죠. 마리아를 통해서 누가복음 보세요. 1장 31절부터 33절까지. 보라, 네가 너희 태 안에 임신하여 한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이름은 예수라 하라. 그는 위대하가 될 것이며 가장 높으신 분의 아들이라 불릴 것이요 또 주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의 조상 다윗의 보좌를 주실 것이요 그는 야곱의 집안을 영원히 통치할 것이요 그의 왕국은 무궁하리라 그랬습니다. 지상 천년왕이 끝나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왕국이 영원까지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예수님께서 왕권을 갖고 재림하시면은 영적인 하나님 왕국하고 눈에 보이는 지상에 세워지는 왕국이 합쳐지는 거예요. 합쳐지는 거예요. 그때는. 앞으로 오실 예수님은 두 개의 왕권을 같이 갖고 통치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리고 메시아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유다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시요. 유다 베들레헴에. 미가서 5장 2절을 보죠. 그러나 너 베들레헴 에프라타야, 네가 비록 유다의 수천 가운데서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통치할 자가 너로부터 내게로 나오리라. 그의 나오심은 예로부터요 영원부터였느니라. 미리 정해져 있었다 이게. 유다 베들레헴에서 이제 나신다고 그래요. 그리고 처녀 몸에서 마리아의 몸에서 나신다고 그랬고, 이 BC 700년경에, 740년경에 이사야 선지를 통해서 보라 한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랬죠. 마태복음에서는 아예 이름까지 지어주셨죠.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랬어요. 예수라 하라 그랬어요. 두 번째는 침례 요한과 주 예수 그리스도와 12 제자들이 가까이 왔다고 전한 하늘의 왕국, 지상 천년 통치의 왕국은 사실상 유대인들에 의해서 거부가 됐어요. 유대인들에 의해서. 그들이 마땅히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들은 무지하니까 거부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에요. 자, 그래서 누가 덕을 보느냐? 이 시대의 교회가 덕을 보는 거예요. 이 시대의 교회가. 자, 마태복음 11장 20절을 봅니다. 그 후 주께서는 자기가 능력 있는 일들을 가장 많이 행하신 성읍들이 회개하지 아니함으로 책망하기 시작하더라 그랬습니다. 코라신아 너에게 화 있으리라. 벳새다에게 화 있으리라. 만일 너희 가운데서 행한 능력이 있는 일들을 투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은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그러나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심판날에 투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더 견디기 쉬우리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 왕국이 공식적으로 완전히 거부됐어요. 마태복음 27장 25절에서는 그의 피와 그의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리라 그렇게 하고 백성들이 거부했죠. 마태복음 27장 25절에서는. 그 다음에 요한복음 19장 15절에서는 종교 지도자에 의해서 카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거부한 거예요. 그리고 갈보리 십자가에서 못 박아 죽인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9장 30절에서는 다 이루었다. 테텔레스타이. 내가 구속사역의 과거, 현재, 미래까지 다 이뤄놓았다. 여러분들은 구속사역의 과거는 이미 이뤄놓은 사람이에요. 현재 지금 성화되는 과정이고 몸의 구속을 받으면은 완성이 되는 거라 이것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단계는 메시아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이 공식적으로 거부당하고 십자가에 달릴 것을 미리 하시고 자신이 거부당하신 후 영광 중에 돌아오실 때까지 그 사이에 성취될 이 하늘의 왕국의 신비들을 계시하신 거예요. 마태복음 13장 1절에 50절까지 거기에 신비들이 쫙 계시가 되죠. 그런데 그 신비들이 교회 시대 기간에 같이 일어나는 거예요. 거대한 배교한 기독교계가 이렇게 형성이 되고 로마 카톨릭으로 다 배교해서 들어가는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에요. 마태복음 13장을 잠깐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다 이제 읽지는 못하니까 31절에서 32절만 보죠. 주께서 그들 앞에 또 다른 비유를 들어 말씀하시기를 천국은, 즉 하늘의 왕국은 어떤 사람이 가져다가 자기 밭에 뿌린 겨자씨 한 알과 같은, 그것은 참으로 모든 씨 중에서 가장 작지만 자라나면 푸성귀 중에서 가장 커지고 나무가 되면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들에 깃들이니라고 하더라 얘기했습니다. 지금 거대한 배교한 기독교계가 이렇게 돼 있어요. 또 누룩의 비유인데요. 주께서 그들에게 또 다른 비유를 들어 말씀하시기를 하늘의 왕국은 어떤 여인이 가져다가 가루 섬 아래 숨겨놓아 전체를 부풀게 한 누룩 같으니라고 하시더라. 이렇게 하는데 이 누룩이 뭐냐? 거짓 복음이 기독교계를 지금 다 잡아먹어서 배교시켜 놨어요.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누룩 복음 선교회라는 것이 다 나왔어요. 이게 완전히 이 세상이 지금 이제 누룩으로 거짓교리를 부풀려갖고 다 배교에 늪에 빠져 있는 것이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죠. 그리고 네 번째 단계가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의 교회를 세우시겠다는 이제 예언을 하셨죠. 이 마태복음 16장 18절에서 나도 너에게 말하니 너는 베드로라. 그리고 이 반석 위에 내가 나의 교회를 세우리니 지옥의 문들이 그것을 이기지 못하리라. 이 반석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예요. 근데 로마 카톨릭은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베드로가 반석이라고 해요. 페트로스하고 페트라고 구분을 못해요. 이 페트로스라는 베드로라는 이름은 조약돌이라는 소리고 페트라는 반석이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베드로에게는 이 왕국의 열쇠를 주셨어요. 베드로에게는 하늘의 왕국을 여는 열쇠를 주셨고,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은혜의 문을 여는 열쇠 두 가지를 동시에 주셨어요.
주셨다 이것이. 그래서 사도행전 13장부터는 사도 바울하고 이 베드로가 임무를 교대를 해요. 그때부터는 임무를 교대를 한다 이것이. 교회는 바울을 통해서 계시가 됐고 하늘의 왕국의 지상 천년 통치 왕국의 신비들과 같은 시대에 성취되고 있는 또 하나의 신비인데, 이 하늘의 왕국의 신비들과 교회의 신비는 현재의 교회 시대에 해당된다 이거예요. 같이 일어나고 있어요. 마태복음 13장 1절에 50절에 그 신비들이 교회 시대에 같이 벌어지고 있더라 이거예요. 교회의 신비는 에베소 3장 9절에서 11절에 있는 것 같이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안에서 세상이 시작될 때부터 감추어져 왔던 신비의 교제가 무엇인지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는 것이. 이는 이제 교회를 통하여 천상에는 천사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다양한 지혜를 알게 하는 것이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계획하신 영원한 목적에 따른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이것이 바로 디모데전서 3장 16절을 봅니다. 경건의 신비. 경건의 신비는 논쟁의 여지 없이 위대하도다. 하나님께서는 육신으로 나타나셨고 성령으로 의롭게 되셨으며 천사들에게 보이셨고 이방인들에게 전파되셨으며 세상에서 믿음 바 되셨고 영광 가운데로 들려 올라가셨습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 보나 오른편에 앉아 계셔요. 때가 되면 이제 이 땅에 먼저 공중으로 그리스도인들을 데리러 휴거시키러 오시고 또 대환란 끝 3, 4개월 전에는 이 땅에 천사들과 앞서간 성도들로 들려받았던 우리와 같은 그리스도인들 이루어진 군사들을 대동하고 아마겟돈으로 재림하시는 거예요. 자, 그런데 다섯 번째 단계는 이 하늘의 왕국인 이 지상 천년 통치 왕국이 이 신비들은 메시아 왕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 중에 돌아오실 때 추수로 끝나게 될 거라 이것이요. 즉 심판으로 끝난다 이것이에요. 마태복음 13장의 49절에서 50절을 보죠. 세상의 끝에도 그러하리라. 천사들이 나와서 악인들을 의인들로부터 가려내어 그들을 불타는 용광로 속으로 던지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고 있으리라고 하시더라 그랬습니다. 이것이 마태복음 15장 41절에 있는 염소와 양을 가르는 심판이에요. 염소와 양을 가르는 심판. 너무나도 살벌하고 무서운 전쟁을 말하는 것이에요. 교회는 이 직전에 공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만나기 위해서 몸의 구속을 받아갖고 끌려 올라가실 거예요.
고린도서 15장 51절에 53절에 눈 깜짝하는 순간 올라갈 것이고, 또 데살로니가 4장 14절에 16, 17절에 있는 대로 주 안에서 잠든 자들이 먼저 부활해서 몸의 변화를 받고, 그 다음에 살아있는 성도들이 순간적으로 몸의 변화를 받아갖고 들림을 받는 것이죠. 여섯 번째 단계는 어떻게 전개되느냐. 메시아 왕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으로 돌아오시면은 친히 다윗의 절대 군주 왕국을 회복하시고 흩어진 이스라엘을 다시 모으셔요. 온 땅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권세를 굳게 세워서 1000년 동안 통치하신다 이거예요. 1000년 동안 통치하시. 마태복음 24장을 봅니다. 27절부터 마치 번개가 동편에서 치면 서편에서 비치는 것 같이 인자에 오는 것도 그러하리라. 어디든지 시체가 있는 곳에는 독수리들이 함께 모이리라. 그날들의 환난 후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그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고 하늘들의 권능이 늘이 흔들릴 것이라. 그 후에 하늘에 있는 인자의 표적이 나타나리니 땅의 모든 지파들이 통곡할 것이며 또 그들은 인자가 권세가 큰 권능으로 하늘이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보리라 그랬습니다. 지상 재림을 하면서 땅을 평정하시는 장면이에요. 그리고 일곱 번째 단계가 있죠. 이 지상 하늘의 왕국인 지상 천년 통치 왕국인처럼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다윗의 아들이신 메시아 왕의 통치 아래서 견고해져 갖고 이 땅에 본래의 목적대로 하나님의 권위를 완전히 회복할 것이에요. 하나님을 완전히 회복해요. 이것이 이루어질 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늘의 왕국을 하나님 곧 아버지께 바칠 것이에요. 본문은 바와 같이. 그래야 하나님 즉 아버지 하나님, 아들 그리고 성령이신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만물 안에서 모든 것이 된다 이거예요. 만물 안에서. 고린도서 15장 28절을 봅니다. 24절은 천년 통치 왕국이 끝날 무렵이고 28절에서는 만물이 그분께 복종할 때에 그때 아들 자신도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케 하신 그분께 복종하시리니 이는 하나님께서 만물 안에서 모든 것이 되시려 하심이라 이렇게 됐어요. 최종적으로 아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는 아버지 하나님께 왕국을 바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셋째 하늘에는 영원한 보좌는 하나님과 어린 양이 함께하는 보좌예요.
요한계시록 22장 1절 보죠. 또 그가 나에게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에서 흘러나오는 수정처럼 맑은 생명수의 정결한 강을 보여주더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에서 동시에 흘러나온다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하늘의 왕국은, 지상 천년 통치 왕국은 일곱 번째 경륜을 이룬다. 7,000년째 이제 시작과 끝이라 이거예요. 큰 환란 때까지는 인류 역사가 6,000년이에요. 그런데 지상 천년 왕국은 7,000년째 천년 왕국의 역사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에베소 1장 10절의 말씀은 이는 때가 찬 경륜 안에서, 이 때가 찬 경륜이 뭐냐면은 지상 천년 통치 왕국이라는 뜻이에요. 일곱 번째 왕국. 하늘에 있는 것들이나 땅에 있는 것들이나 자신 안에 있는 것들까지도 만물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로 함께 모으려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지상 천년 통치 왕국 때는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 아래, 그분의 손아귀 아래 다 들어가게 돼 있어요. 예외가 없어요. 그분의 지배를 받지 않을 수가 없다 이거예요. 왜? 그분은 하늘과 땅의 주인이시고 우주 자체의 왕이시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와 구세주로 모셨다는 것은 온 우주의 왕이신 그분을 여러분들이 모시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영원에 가서도 우리는 그분까지 영원토록 통치하는 것이죠. 에베소 1장 22절부터 보지요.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다스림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서도 이름으로 이름 지어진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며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시고 그를 만물 위에 머리가 되게 하셔서 교회에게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몸이니 만물 안에 모든 것들을 채우시는 분이 충만이니라. 그러니까 만물을 채우시는 그분이 몸이 교회예요. 바로 들림받은 교회예요. 변화받은. 그리고 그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영원에 가서도 우리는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채워나가는 그 역할을 우리가 해나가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은 보통 축복이 아니야, 이건. 보통 축복이 아니야. 그래서 이 신약에서 왕국이 지금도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완성을 위해서. 지상 천년 왕국이 끝나고 지상의 왕국이 마감하고 영원으로 들어가는 거라 이거예요. 참으로 놀라운 은혜가 아닐 수가 없어요. 저나 여러분들이 그 대열에 지금 정확하게 서 있어요. 보증수표를 받아놨어요, 지금. 예, 기도하겠습니다.